그래서 이 차량이 무려 합산 최고 출력이 1050마력이 된다고 합니다. SF90 스트라달레랑 비교하면 50마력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강력해진 플래그십으로 돌아왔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페라리의 새로운 플래그십 슈퍼카가 탄생했습니다. SF90 스트라달레의 새로운 후속작 모델인데요. 바로 849 테스타로사입니다. 일단 이 테스타로사라는 차량이 1980년대 진짜 아이콘 같았던 그런 차량인데요. 새롭게 테스타로사라는 이름을 가진 차량으로 출시를 했습니다. 제로백이 무려 2.3초라고 하는데요. 보기만 해도 진짜 강력한 성능을 가진 것처럼 이런 디테일이랑 디자인들이 딱 느껴지지 않으세요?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. 지금 이 차량은 아세토피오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닛에 이렇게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기본 모델 대비해서 30kg 정도 경량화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후면부 디자인도 좀 디테일이 다르고요. 실내에도 탄소 섬유가 더 많이 쓰였다고 하는데 이따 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세토피오라는 옵션 최초로 차체를 들어 올리는 그런 기능이 적용됐다고 해요. 강력한 방지턱이라든지 그런 데 지날 때 이 하부가 너무 낮아서 좀 걱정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걱정 없이 살짝 들어 올려서 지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후면에서 보면 충전구랑 이렇게 주유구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열어보면 이쪽은 전기 충전을 하는 곳입니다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. 그래서 충전을 했을 때 25km 정도 전기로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니, 요즘 같은 시대에 전기로 25km밖에 못 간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슈퍼카잖아요. 그래서 전기로 주행을 한다 그런 느낌보다는 초반에 출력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우리가 공도나 이런 데에서 너무 아파트 주차장이라든지 그런 데서 좀 시끄럽게 주행을 하면 민폐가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거주지 그 근처에서는 전기로 조용하게 나가고 교외로 나갔을 때 이제 이 출력을 즐기면서 배기 사운드를 즐기면서 탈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차량이 무려 합산 최고 출력이 1050마력이 된다고 합니다. SF90 스트라달레랑 비교하면 50마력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강력해진 플래그십으로 돌아왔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의 이름이 849라는 이 name code가 붙잖아요. 이게 8기통이라는 뜻이고요. 3990cc인데 이거를 8기통 그 실린더 개수로 나누게 되면 490점 몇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뒤에 간단하게 49 숫자를 붙여서 849 테스타로사라는 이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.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. 굉장히 직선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차량 보통 이렇게 보닛이 라운드로 끝나잖아요. 근데 얘는 옆쪽에 이렇게 디테일이 더 들어가서 위에서 내려다보면 완전 차 앞쪽이 직각으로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런 라인도 요즘에 페라리에 새로 나오는 차량들에 많이 들어가는 이 블랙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너무 멋있다.
그러면서 이 블랙 패널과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이 헤드램프가 또 딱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되게 날렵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와, 안에 지금 그대로 다 보이고 있거든요. 진짜 얇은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제로백 2.3초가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경량화에 그만큼 신경을 쓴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휠도 거의 골조만 남기고 다 뚫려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딱 보면은 무슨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냥 자동차라는 생각이 안 들지 않으세요? 와, 이 리어 윙도 일단 이 차량은 옵션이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아세토 피오라는 옵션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냥 이 라인 떨어지는 그대로 살짝 올라오는 리어 윙이 적용되어 있는데 지금 옵션 때문에 이렇게 아예 리어 윙이 별도로 달려 있습니다. 디자인만 이렇게 멋진 게 아니라 시속 250km에서 downforce를 무려 415km나 발휘한다고 합니다. SF90 스트라달레랑 대비해서 25km 정도는 더 downforce를 발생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기에도 <laughs> 진짜 강력하게 생겼죠. 빨간색 페라리 후면부에 이렇게 은색으로 페라리 엠블럼이 딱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쁜데요. 네, 이번엔 제가 실내로 들어왔는데 와, 이렇게 레드 컬러 외관에 블루 인테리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보는 모든 부분이 이제 바닥부터 해서 시트가 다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요. 심지어 아세토 피오라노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뒤에가 완전 다 탄소 섬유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도어 쪽도 다 탄소 섬유에다가 이런 부분부터 해서 스티어링 휠까지 다 카본 그리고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도 다 가죽입니다. 그래서 만지는 소재가 <laughs> 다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앉았을 때 진짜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그 어떤 차량보다 운전자 집중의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송풍구도 아예 다 제 쪽으로 몰려 있어요. 그리고 조수석에 이 송풍구는 알아서 쓰라고 지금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조수석 쪽에도 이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버킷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면서 조수석 모니터가 들어갑니다. 거기서 음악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조라든지 그런 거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, 운전을 하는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딱 공조 따로 조절하실 수 있도록 작게 들어가 있어요. 터치긴 하지만 굉장히 직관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도 가볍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F80에서 가지고 온 그런 기어 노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아예 뚫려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딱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조작을 하는 거잖아요. 제로백 2.3초를 느끼면서 이렇게 운전을 하면 진짜 항공기 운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페라리 차량들은 여기서 다 조절할 수 있는 거 아시죠? 깜빡이부터 해서 이번에 이렇게 버튼식으로 스타트 버튼도 들어가고요. 스포츠 모드 변경하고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는 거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paddle shift 뒤쪽으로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진짜 운전을 하는 사람은 여기에 타는 순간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뗄 일이 없어요. 그냥 앞만 보고 딱 여기에 이렇게 파묻혀서 운전만 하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자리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는 키를 두는 거거든요. 키를 딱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 컵 홀더가 이쪽으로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납은, 수납 공간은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물론 넓은 수납 공간은 아니긴 해요. 근데 여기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얇은 서류 가방이나 그런 거 정도는 뒤쪽에 이렇게 살짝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1050마력을 가진 차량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도 다 알칸타라 소재로 돼서 몸을 딱 잡아줘야 되는 그런 시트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멋있으면서도 좀 실용성을 강조한 그런 차량입니다. 와, 소재들 하나하나 다 굉장히 고급스럽죠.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5 시스템이 들어갔는데 이게 운전을 하는데 차량의 움직임을 시스템이 먼저 파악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내가 미끄러져야 될 부분은 더 재밌게, 그렇지만 안전하게 미끄러져 주고 안정적으로 운전을 해야 된다, 차체를 잡아줘야 된다 할 때는 또 알아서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운전을 하면 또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기대되는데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새롭게 페라리의 플래그십 슈퍼카가 탄생했다라는 소식을 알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와, 시승을 할 기회가 있으면 또 시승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